안녕하세요, 에스꾸리입니다. 이번에는 공지를 위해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커뮤니티 기능이 있으면 좋겠지만 아직 아쉽게도 저에게는 커뮤니티 기능이 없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공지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다름이 아닌 제가 트위치, 유튜브, 아프리카TV 세 곳에서 동시 송출을 했었는데요. 이제 동시 송출이 아닌 트위치 단일 송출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얼마 전에 방송에서 프레임 드랍과 관련이 있습니다. 동시 송출을 하던 도와주던 리스트림 아이오가 서버가 불안한지 이곳을 통해 동시 송출하면 프레임 드랍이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동시 송출 소프트웨어 기능을 사용해서 동시 송출을 하면 가능하긴 하지만 컴퓨터 한 대로 제가 모든 것을 처리하다 보니 부담이 될 것 같아 이렇게 트위치 단일 송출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유튜브를 아예 그만두는 건 아니고요. 유튜브는 앞으로 계속해서 편집되는 영상만이 올라올 예정입니다. 생방송만 트위치에서 진행되는 거죠. 그리고 얼마 동안 영상이 올라오지 않고 있는데 멈춘 건 아니고요. 트위치 단일 방송을 하면서 제휴 스트리머가 되었는데 이것저것 설정하느라 영상이 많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곧 정상적으로 올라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편집 영상은 유튜브, 생방송은 트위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